안녕하세요, 초코푸딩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찍는 방소개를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문 앞에부터 시작할게요. 일단 제 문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인형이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옆엔 강아지가 있고, 일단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여기에는 이렇게 문이 있는데 제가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이쪽에 등이 나갔어요. 그래서 이 불을 껐다 켜도 안 돼서 밝기를 일단 최대한 높게 했긴 했는데 너무 어둡죠? 죄송해요. 일단 이렇게 문이 있고 옆에는 기타가 있어요. 기타, 통기타가 있고 여기 훌라후프, 얘가 뽀로로라서 여러분들이 좀 유치하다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얘가 제일 가벼워서 산 거예요. 이건 엄마가 쓰는 건데 되게 아파요. 그래서 멍 들었던 적도 있고. <clears throat> 요가 매트, 방석, 뚫린 방석, 그리고 피아노 있고 의자 있고, 이제 책상을 제가 좀 바뀌기도 해서 책상도 크게 하려고 해요. 일단 방도 조금은 바뀌었을 것 같아요. 일단 책상 먼저 소개하자면, 여기에 일단 간식들이 많았었잖아요. 제가 먹고 교환물품으로 주다 보니까 적어졌어요. 그리고 여기 인형을 넣었고 여기도 소니랜드를 넣었고 여기에도 조금은 바뀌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는 메모지랑 테이프가 있는데 이렇게 메모지가 가득가득 찼습니다. 이거는 다 메모지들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는 지갑과 채용 사진과 사인 뒤에 있습니다. 이거는 눈꽃 혈액형님이 저한테 교환물품으로 주신 거고, 이게 너무 어둡죠? 너무나도 죄송드려요. 근데 이걸 밝기를 더 낮추면은 됐다, 됐다. 조금은 밝아졌죠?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. 그리고 요거는 거치대랑 이 거울 조금은 바뀌었죠? 이게 원래 거울 한 개만 있었는데, 아, 짜증나. 이렇게 됐고, 이제 여기에는 달력이 있어요. 달력이 있고 보조 배터리 2개. 여기에는 이렇게 책들이 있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그 학원에서 다 쓴 책들이랑 일기장, 앨범, 상장 등등 있고, 여기에는 가방들 있습니다. <coughs> 여기에도 여기에는 V스터디가 주로 있는데 이거는 피아노 다 쓴 건데 저기 넣기 힘들어가지고 이쪽에 놨어요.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책상 정리해서 보세요. 그리고 여기에는 거치대 있고 여기 안에는 색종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종합장, 링 달린 것들 있고, 너무 어두워서 좀 싫네요. 그리고 여기에는 저금통, 여기에는 케이스, 아이고. 그리고 여기 지갑, 필통, 무슨 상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거 뭐지, 스탬프? 에? 아무튼 이거 있고, 에? 이 이름이 뭐였지? 까먹었다. 스탠드. 네, 스탠드 있고, 비누꽃은 아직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텅 비었어요. 여기에는 그냥 판 있어요, 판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엔 의자가 있고 방석이 있어요. 여기에는 이렇게 있습니다. 자세히는 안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강아지 코너인데 여기는 쓰레기통이에요. 그냥 쓰레기통. 그리고 여기는 강아지 귀 소독할 때 쓰는 거, 그리고 여기 강아지 발톱 깎기, 그리고 빗. 여기는 산책줄들 있고, 요거는 강아지 옷, 강아지 밥, 강아지 개껌. 이거를 창문을 살짝은 열고 싶긴 하지만 이게 안 열려요. 이게 왜 안 열리는지 여기에서 잠겼나봐요. 여기에는 옷장 있고, 여기에는 강아지 배변 패드가 있고, 강아지 화장실, 그리고 이거는 제 땡땡이 인형이고, 땡땡이 인형에다가 배지 달아놓은 거고, 이제 제가 5월 2일 되면 또 달란트 잔치를 해요. 학원에서. 그 후기 꼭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담요 있고 옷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는 베란다. 여기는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바뀐 게 없어서. <laughs> 그냥 트로피들 있고 바이올린 있고, 여기에 악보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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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, 액자, 액자. 그리고 피아노가 고장났어요. 봐봐요. 소리.
안 들리는 건반들이 있어서 고장났어요, 지금. 그래도 쓰고 있긴 하죠. 이렇게 제 방 소개, 이렇게 제 방 소개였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